자, 오늘 이제 2부 가자. 라스미 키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캐릭 선택창이 이제 좀 괜찮네. 화사하네요. 자, 일단 저번에 이제 이어갖고 또 라스미 키우기에 이제 97도를 깎았습니다. 97도를 깎았는데 제가 로아를 원래 부캐를 좀 잘 안 키워봤어요. 안 키워봐갖고 성장 동선이랑 이런 걸 잘 몰라. 그래서 일단 강화하면 되나요? 강화를 일단 해야 되나? 이제 잘하시는 딸깍쭉 하시고 아브 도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 아, 뭐야, 뭐 많이 좋네. 뭔가 주삼 좀 좋네 그냥. 아, 일단 갈게요. 네, 뭐야 이거. 딸깍.
딸깍 딸깍. 몇 강까지 해야 되는 거지? 일단 15.
군단장 모시기 교환에 있는 책은 다 바꾸셨나요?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이거 사면 되나? 아, 이거 아니에요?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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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네. 요거는 레벨이 좀 그거 필요하네. 뭐가 붙어네. 레벨 제한이 1430이면은 그냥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본캐로 옮겨서. 오, 천재인가? 이 사람들? 아, 어차피 못 가? 아우! 하지만 나도 몰랐기 때문에 할 말이 없죠. 메코코입니다, 메코코. 저 부캐는 처음 키워봐서 여기 모릅니다. 여기 그때 성장 단계가 옛날이랑 동선이 달라요.
얘 아무것도 모르는데 진짜 하드카멘 딜러야. 지금 복귀한 유저 아니지.
아니, 카멘 잡는 거랑은 다릅니다. 예, 카멘 잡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일단 올 15강을 해라. 어? 일단 15강? 야, 근데 이거 진짜 여기까지 뭐 얼마 안 쓰고 금방 하네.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이 자식아? 뭐야, 명파 녹았어. 명파를, 여기는 명파 3만 개씩밖에 안 주는데? 야, 하나에 250개면 얼마지, 이게? 그러면 일단 이거도 좋죠. 고대 성장 패키지. 뭐야? 아, 뭐야, 씨발! 아니, 이게 잠깐만. 아, 늘려야 돼? 충전 한도 어떻게 늘리지? 아, 돌리 형은 물어봐야겠다. 돌리 형이 또 전문이거든, 이거는. 어? 내 정보 캐시 한도 설정? 쉬는 날이야? 홀리 쉣. 일단 문의는 넣었어. 문의는 넣었고요. 아, 물지시치, 씨. 품질 장난 아니었어, 또. 씨, 물지시치. 말도 안 되는 그 저 패키지를 눈앞에 두고 나서 골드로 저 명파를 산다가, 아, 이게 살짝 아쉽달까? 나이스 1490. 야, 이제부터 다음 목표가, 여기 다음 목표가 있네. 아브렐슈드 1490. 아브 가실 분. 나 그냥 그걸로 가도 되는 거? 이렇게 가. 네. 버스. 오, 저거, 뭐야. 아, 나 군단장 이거 뭐야. 아, 안 가면은, 이거 뭐야. 안 가도 되는 거? 아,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예. 첫 번째 클리어. 즉시 이동 뭐야? 이런 게 있어. 뭐야? 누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반갑습니다. 보내주는 게 있네요? 펫키라고, 잠깐만. 펫, 뭐야, 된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잠깐만, 타임, 여기. <laughs> 나왔어. 그 배템 해야 됩니다. 배템 뭐죠? 배템 뭐죠? 잠깐만요. 아씨, 아브렐슈드, 잠깐만. 아, 나 죽어? 그냥 따라와. 뭐야. 이 상남자 뭐야. 야, 나 아직 뭐 트포도 안 찍었어. 뭐야, 이거. <laughs> 아씨. 트포도 안 찍었어. 아, 잠깐만요. 각성기 써봐. 각성기! 저! 실리안이랑 타임 맞춰서 내가 쓴 척. Z 눌러, 오케이. Z. 폭주. 아, 폭주 키고, 오, 쉣! 빨개! 뭐야, 이거. 오, 뭐야, 야, 저 스킬 좀 바뀌는데, 그냥? 오, 야, 그래도 야, 유지가 좀 된다? 빨리, 빨리, 빨리 스킬 쿨 돌아야 돼. 아, 이래서 극신이구나. 오, 좋아, 좋아. 아우. 어차피, 그 타이밍. 잠깐만, 나 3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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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여긴 전조 뭐야? 전조 봐. 자, 전조 얘가 망치로 찍기 대가리 찍혔고. 전조를 봐. 전조를 봐. 오케이. 아, 뭐야. 아이스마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laughs> 아, 폭주, 일단 폭주 다시 키고. 어디 갔어요? 40줄인데 벌써? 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스킬 뭐야? 카운터, 카운터 스킬, 카운터 스킬. 카운터 스킬. 야, 카운터 없어! 잠깐만, 좆됐다! 아, A야? 아, 카운터 가능, 카운터 가능. 내가 친다! 된 거야? 못 쳤어. 아우! 뭐야? 아니, 내 카운터, 잠깐만, 이거 좀 쓰레기인데? <laughs> 이거지, 뭐야, 오! 오, 일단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잠깐만, 나 이거, 그, 뭐야. 이거 뭐였지? 나 뭐 해야 되지? 저, 정해주실 분? 제가 근데 제 데미지로 별을 부술 수 있나요? 제가 별, 해볼까요? 파랑, 노랑, 빨강, 노랑. 자, 파랑, 노랑, 빨강, 노랑이 뭐야? 나 뜨면 알려줄 사람! 가자. 아, 그러면 제가 파랑, 노랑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파랑, 노랑이니까 빨강이 뜨면 내가 파랑하고 저분이 그 노랑을 죽이기. 좋아. 기억이 되돌아오고 있다. 전조를 봐, 전조를 봐. 이거 그거다. 그, 저기 뭐야. 곱삼, 곱삼. 졸라 쉬운데? 뭐야, 왜 이렇게. 와, 야, 무기 휘두르는 거 뭐야. 존나 멋있어. 한방딜? 버스 같은 거. 잠깐만, 이거 뭐야? 자, 얘 뭐야, 뭐였어? 못 떴어. 아, 이러면 나 뭐야. 나 파랑 아니야?
당신께 닿기를.
파랑 맞나? 파랑. 안 죽는데요? 이 새끼 왜 안 죽어? 뭐야? 나 잠깐만, 나 네모 터트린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네모 오세요, 네모 오세요. 야, 이번엔 여기로 모이네? 누구 한 명이 대신 죽은 것 같아. 미안해. 됐는데? 죽어! 죽어, 이 자식아.
길쭉한 대검을 들어야지 이쑤시개 들고 싸우는 불모식이랑
야, 잠깐만, 곱삼? 곱삼, 곱삼. 나 파랑. 나 파랑. 어디, 어디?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에. 스바 먹었나? 먹었나? 먹은 거 맞나, 이거? 먹은 거 맞아요? 7개 됐어. 뭐야, 안 먹어졌어. 죽었어. 근데 뭐야? <laughs> 개꿀. 나 노멀이야, 노멀이야. 노멀이야, 노멀이야. <laughs> 노멀이야. 아, 강화하고 와야 되나요? 빠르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얼타는 사람이 가면 사건 클리어한 품백 도배 버스트 블레이드라고 구라치지 마라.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나이스. 됐어, 1520. 이제 가면 되나? 아, 형님들, 갑시다. 저, 어디로, 뭐 하면 되나요? 따라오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하면 알아. 하면 알아. 자, 이거 궁 써보자. 오! 이거 근데, 그거용이 아니, 잠깐만, 나 어디로 가? 여기 개현씨! 개현씨! 왔습니다. 잠깐만. 뭐야, 이거 없어요? 갈기는 거? 어제 왜 가만히 있지, 이 새끼? 아, 요즘 다 같이 있는 메타인가? 야, 궁 1초, 궁 1초! 아, 무력화, 무력화. 자, 무력화 스킬, 뭐 있나 한번 보자. Fatal Sword. 이거는 그거. 지금 때리지마, 지금 때리지마. 아, 오케이. 경면이다, 이 자식아. 경면 맞나? 경면 맞아요. 무력 끝날 때 각성기 들어가자. 자, 대충 이때 타이밍! 아, 이거구나! 야, level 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면 무조건. 얼마에 사면 되나? <laughs> 260만 골. 아, 정석 그래도, 아, 5만 골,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5만 골 괜찮아, 5만 골? 어? 개비싸? 아, 그래? 아, 근데 여러분, 이거 도와주러 오셨으니까 5만으로 하겠습니다. 5만으로 하겠습니다. 원래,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또 스킬 하나씩 딱 트포 해주고 보스 가면, 와, 개맛있겠는데? 노멀은 4관문이 끝이야? 아! 어? 잠깐만. 그럼 맨 마지막에 걔는 어디 갔어? 얘가 마지막에 그 발판 나오는 그거라고? 바뀌었어? 와, 야, 근데 이거 개편하다. 오, 열로 왔어. 레전드. 자, Brutal Guillotine. 모시기 쓰고, 아부도 카멘처럼 안 깎아갔어갖고 깎은 게 까먹음. 아부는 난 리퍼였다고. 자, 1 뭐야? 어, 뭐야? 뭐예요 이거 뭐야? 여긴가? 잠깐만. <laughs> 안 부서져, 걱정하지 마. 자, 여기서 아, 각성기! 어디 가세요? 아! 이 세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알아서 피해. 참매구나. 3 플러스 2. 난 3시. 어? 5시라고? 나 3시 아니야? 나 무슨 파티지? 아니, 이제 여긴 내 자리야. 부탁합니다. 지금이야! 오케이. 어, 뭐야? 죽었어!
괜찮아. 내가 캐리할게. 야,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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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카운터 뭐야? 오, 이렇게 되네? 야, 잠깐만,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깜빡이다, 씨발. 야, 그, 저기 몇 시야, 이거? 그, 저기. 아, 씨발, 뭐야! 낙사, 뭐야! 야, 구라핑 했다. 야, 낙사 있어, 이거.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아니, 터졌어. 구라핑에 낙사해.
사람 산악회에서 아브레를 2년 동안 잡았는데 왜 죽었나요? 진짜 모름.
죄송한데, 그 2년이 제 카멘 3간 750판으로 압축되었습니다. 전체 플레이 타임보다 카멘 때 로스트아크 한 게 더 많아요. <laughs> 실전 압축 카멘이다. 어? 아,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두고두고가 아니라 여러분 그 방금 결제로 해서 이미 그 4강까지 왔습니다. 선결제 완료했습니다, 선생님들. 와, 무기 봐라, 미쳤다. 와, 뭔데 캐리? 어? 슬레 뭔데 이거?
와.
어이, 캐릭이 좀 잘 골랐네. 이게 슬레이어네 또. 뭐야? 새로운 결심을 시작했다. 뭐야? <laughs> 에스더가 퀘스트가 왜 저게? <laughs> 아니 이게 왜 날라와?